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소개하시죠.
네, 안녕하세요. 오래간만에 찾아온 세일러문 한국판 편곡자 이승복이라고 합니다.
저는 대한민국 가요계 대모라고 불립니다. 그리고 지금 국민 코러스로 활동하고 있는 세일러문 원곡을 불렀던 김현아입니다. 반갑습니다.
정말 반가워요. 우리가 또 세일러문 때문에 다시 한번 모이게 되네요.
네.
이렇게.
근데 제가 엘리베이터를 딱 탔는데 저희 그 동네 그 꼬마들이 그 노래를 막 부르더라고요. 제가 그 노래를 불렀을 때
네. 그 멜로디 기억나세요? 세일러문? 짜잔, 짜자짜라짜잔.
짜잔 짜잔 미안해 솔직하지 못한 내가 지금 이 순간이 꿈이라면 살며시 너에게로 다가가 모든 걸 고백할 텐데. 이 정도?
역시, 역시.
<laughs> 아, 아니에요.
아, 살아있어요. 목소리 그대로네요, 뭐.
이게 나이가 드니까 중후해져.
예. 예.
네.
아.
이번에 열심히 열심히 불러보겠습니다. 20년 그 전으로 돌아가서. 네.
그래서 이번에 2021년이 돼서 메이크스타에서 다시 한번 제작을 하겠다고 그래서.
네. 네네. 아, 좋은 회사네. MAKESTAR 좋은 회사네요.
예, 예, 예.
네, 이렇게 원곡자들을 쓴다는 게 사실은 여러 가지 절차가 복잡하거든요.
맞아요.
근데 메이크스타에서 이렇게 섭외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우리 승복님이 또 이렇게 전화 저 현아 씨랑 해야 된다고 이렇게 우겨주셔서 전 진짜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주문 많이 해주세요. 네.
그래서 이번에는 우리가 옛날 그 오리지널 원곡에다가 또 새로운 기분으로 어쿠스틱 버전을 하나 넣을까 생각을 해요.
네. 네. 네네.
지금 제 생각에.
그것도 제가?
아, 그럼요.
아니 왜?
예?
노래 잘하는 사람 많잖아요.
아우, 나는 더 이상 노래를 현아 씨보다 잘하는 사람을 못 봤어요.
유명한 사람 써야지. 내가 왜? 아, 자신이 없는데 괜찮을까?
아, 충분합니다.
그럼 승복 씨가 뭐 도와준다면 제가 또 한번 열심히 불러보겠습니다.
아, 그럼요. 그래서 이번에는 오리지널 원곡에다가 아주 상큼한 어쿠스틱 버전 하나 잘 만들어 올게요.
아, 알겠습니다.
네, 잘 만들게요.
네, 저 까다로운 여자예요.
예. 예, 아, 네.
네네. 알겠습니다.
그래서 메이크스타에서 이번에 만든 이 세일러문 아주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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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, 예약 주문 많이 해주세요.
네, 예약.
감사합니다.
네.